지금 새로 신규로 설치하는 십 마력짜리는 이곳에다 설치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기존에 있는 십 마력, 십 마력, 십 마력, 십 마력은 중앙 제어기를 달아서 동시에 열두 대, 열두 대가 동시에 동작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조금 있으면 중앙 제어기를 이제 제가 직접 여기 이제 시설을 할 건데요. 일단 이 자리에다가 실외기를 시설을 할 겁니다. 이게 이제 실외기 백육십사 킬로그램짜리 십 마력짜리 이제 이 계단을 올려야 되는데요. 계단 한 층만 올라가기만 하면 되는데 여기는 그 크레인 작업을 하기가 힘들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사람이 도배를 해야 됩니다. 지금 이제 실외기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제 요 실외기 올린다고 고생했으니까 내려가서 시원하게 음료수 한잔하고 이제 이 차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이 모델이 자, A 실외기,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게 이제 B 실외기. B 실외기는 여기 보시면 사팔오, 요 사팔오 이렇게 장착을 하는, 어, 이렇게 별도로 만들어진 게 있습니다. 여기다가 장착을 할 것입니다. 하고 다시 연결해서 할 것입니다. 지금 A에서 온 통신선이 이쪽에 있습니다. 이 아래쪽에, 요 아래쪽에를 빼서 여기 이렇게 충분하게 여유가 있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통신선으로, 통신선 온 자리로 이렇게 다시 넘어오면 됩니다. 여기는 너무 짧게 해놓으면 다음에 혹시 이제 에이에스가 이렇게 생기게 되면 작업하기가 굉장히 곤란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여유를 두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두 손으로 해야 되는데 한 손으로 하려고 하니까 굉장히 힘드네요. 자, 먼저 이제 사팔오 게이트웨이를 다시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어, 사팔오 게이트웨이고요. 여기 이제 십육 실까지 되는 사팔오 게이트웨이입니다. 이걸 언박싱을 해보면, 네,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사팔오 게이트웨이 구형 모델 들어가는 거죠. 최근에 나오는 어, 멀티브이 시스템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이미 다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사팔오 게이트웨이 본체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사팔오 게이트웨이를 장착할 수 있는 이제 다이가 나오는데, 이게 모델별로 필요 없는 게 있고 필요한 게 있는데요. 이 모델은 사실상 필요는 없어요. 예, 바로 이제 장착을 하면 되는데, 필요할 때 이렇게 다이에 에, 설치하는데, 여기는 지금 필요 없습니다. 여기, 여기는 이 다이가 필요 없어요. 그래서 음, 여기 이렇게 그냥 들어가는 건데, 여기는 지금 이거를 하게 되면 이거는 장착하기가 힘듭니다. 원래는 여기 위쪽에, 여기 위쪽에 이제 나사 구멍이 두 개 있으면 이 같은 경우를, 자, 이제 B 실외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이렇게 이제 정-, 장착이 될 건데, 이렇게 장착이 되겠죠. 여기 장착이 될 건데, 요 같은 경우는 이제 나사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거는 이제 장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사팔오 게이트웨이를 바로 붙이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버스 A, 버스 B가 있죠. 여기 이제 버스 A를 흰색으로 하고 버스 B를 검은색으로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이제 A 실외기, B 실외기로 가서 바로 접촉을 하면 됩니다. 이제 드디어 실내기 그릴도 다 이제 다 덮고 정리가 다 되었습니다. 지금 중앙제어기 같은 경우에는 어, 일 번 실외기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쭉 가서 이 번 실외기, 그 다음에 쭉 가서 삼 번 실외기, 이렇게 지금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이제 전원 스위치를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전원, 전원은 이백이십 볼트 이렇게 이제 넣으면 되고요. 지금 실외기 전원은 차단을 시켜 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제 가스가 다 들어가고 나면 어, 시운전 할 겁니다. 요즘은 이제 시운전 모드에서 어, 데이터를 전부 다 이 취출을 해야지만 통과가 되기 때문에 시운전을 해야 됩니다. 시운전 할 때 실내기에서 하는 방법이 있고 실외기에서 엠브이로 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는데요. 어, 오늘은 무슨 어떤 방식으로 할 건지는 나중에 우리 팀장하고 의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부장님이 열심히 지금 리모컨 마무리를 하고 있고, 기계는 이미 거치를 해서 이렇게 작업을 잘 해두었습니다. 그다음에 비닐 커버를 씌워서 혹시 먼지 들어가는 것도 다 이제 조치를 했고요. 쭉 좀 돌아보면 지금 이거 보시면 동배관에 이렇게 예쁘게 해야 이거 저 눌려지지 않아서 보온이 확실히 되는 거거든요. 요거 이제 제가 특별 지시를 해서 우리 팀장님이 잘 이렇게 해뒀습니다. 깔끔하죠, 이러니까. 그 다음에 여기도 one way, one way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 방에도 이렇게 이제 one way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리모컨 미리 이렇게 해서 만들어 뒀습니다. 이 방은 이제 관리이사님 방인데요. 이분은 그 특별하게 two-way를 달아주라 그래서 two-way를 이제 거진 중간점에 two-way를 달았습니다. 여기에도 리모컨 잘 빼덮고, 지금 오늘 이제 판넬을 거치를 할 건데요. 이렇게 one way 판넬, two-way 판넬, 그 다음에 유선 리모컨, 그 다음에 four-way, four-way를 이게 세 개만 가는 게 좀 문제가 있을 것 같아서 두 개를 더 가져와서 아예 그냥 전체로 다섯 개를 다 교체할 겁니다. 여기는 요 까만색으로, 까만색으로 되어 있는 이게 이제 중앙제어기선, 그 다음에 실내에 세 개 유선 리모컨 그대로 연결되어 있고, 기본에 있는 그 실내기 판넬을 다 교체를 해버릴 겁니다. 다섯 개 다. 지금 현재로 팔십팔이 떠 있고요. 어, 팔십팔 시그멘트에서 여기 이제 공팔 하면 여덟 대 잡히는데 공팔이 나와야지만 정상으로 설치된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통신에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여덟 대, 지금 이렇게 여덟 대 잡히면 이제 정상적으로 지금 잡힌 겁니다. 여기 제조번호를 보시면 이천십구 년도 유월달, 그냥 이번 달에 이게 만들어진 거네요. 그래서 딱 아주 따끈따끈한 겁니다.